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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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케이. 테란으로 가자. 오케이. 아이씨, probe 잘못 나눴다. 오케이. 이건 됐어, 됐어. 자, 다섯 시. 오케이. 다섯 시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probe 존나 뽑아. Probe를 존나 뽑아. 응? 오십 원 생기자마자 뽑으란 말이야. 어? 어? 오십 원 생길 때마다 뽑아, 이씨. 오십 원. 됐지? 지금 칠 probe 찍었지? 칠 probe. 그리고 칠 probe 나왔을 때 딱 입구 쪽에 pylon을 지어주면서 정찰. 오케이? 오케이? Pylon 부대 지정 해주고 이렇게. 어이? 부대 지정은 알지? 컨트롤 숫자. 설마 모르나? 컨트롤 숫자. 오케이? 그리고 Alt 누르고 클릭하면은 그거 위치 지정 할 수 있어. 그치? 됐지? pylon 완성됐지? 구 퍼센트 나왔을 때 게이트웨이 지어 이렇게. 테란이잖아. 상대가 테란이지. 그럼 컴퓨터는 병신이라서 bionic 할 거란 말이지? 컴퓨터는 병신인데 원래, 원래는 mechanic 하겠지? 어? 그럴 때 어떻게 하겠어? 내 팀플에서는 무조건 zealot을 일단 찍어놔야 돼. 인정? 어, 인정. 일단 zealot 두 개까지 뽑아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봐봐. 원겟이지. 원겟이지. 응, 곧 완성돼. 완성돼. 아래에다가 pylon 하나 지어주면서 zealot을 어? 찍고, 그리고 가스 assimilator 지어. 그리고 니, 니 특징. 어? 병력 좆도 없는데? 아, 씨발, 뭐야, 방화벽 뭐야. 아무튼 존나 지금 상황이 급박한데에도 불구하고 어? 멀티 쳐먹는 미친 개짓을 하지? 인정? 어, 인정. 그리고 zealot 나왔지. 한 개 나왔지. 일단 방어해. 팀플, 팀플 일단, 일단, 일단 방어야. 어? 내가 따로 명령하지 않는 이상 그냥 박혀있어. 인정? 사이버 디스코 올려. 아이씨, 프로 말 안 들어 왜. 어?
오케이. Probe 계속 찍어. Probe. Cybernetics Core 올렸지? Two zealot 나왔지? Probe 돌아왔지? 어? 여기다 pylon 하나 또 지어. 그리고 또 중요한 점, Probe 다시 내보내. 적진에 어? 적이 뭘 하는지 항상 주시해야 돼. 응? Probe를 이렇게 계속 어? 와리가리 치면서 뭐 하는지 봐야 된단 말이야. 귀찮다고? 이 씨발. 어쩔 수 없지 그럼. 그 제일 좋은 거 바로 여기에서 다크 드랍 개짓 하지 말고 여기 바로 뭐야, 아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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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줘. 아둔 지어주면서 dragoon 한 마리 뽑아. 이게 내가 좋아하는 빌드인데 어, 다크를 빨리 가는 거야. 다크로 빨리 가서 어? 다크로 상대방을 어? 존나 조져놓겠다 이런 마인드가 아니고 앞마당만 못 먹게 앞마당만 못 먹게 움직임을 제한시키는 역할. 그리고 게이트를 또 하나 늘려줘. 이때 이때 중요한 점, 너무 가만히 있으면은 상대가 아, 이 새끼 이 새끼 다크네, 바로 눈치 까 눈치 깐단 말이지. 이렇게 나가면서 지금은 컴퓨터니까 병신이니까 아무것도 못하지만은 어 이렇게 와리가리 쳐줘. Dragoon 한 개 더 뽑아줘. 와리가리 쳐줘야 돼. 응? 이렇게 랠리도 찍어놓고 앞마당 쪽에. 그리고 아 나는 어 나 지금 존나 쬐어. 앞마당 먹을 거야. 나 지금 앞마당 먹을 거야 이 개새끼야 라고 어 약간 그 어 이 새끼 앞마당 앞마당 먹으려고 하네 눈치를 줘. 이렇게 앞마당 먹는 척. Pylon을 어 이 새끼 미쳤네, 존나 째네, 미친 개새끼네 이렇게 생각하게. 응? 개새끼는 맞지 근데 어? 그 새끼 뽑았으니까 어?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크 됐지? 다크 뽑아. 오케이. 이러면서 팀플이기 때문에 포지를 하나 지어줘. 상대방이 상대방도 예를 들어 토스가 있으면 상대방도 다크가 있을 수도 있잖아. 어? 그때 포, 아 씨발 포지를 지어줘. 그래서 여기서 다크를 언제까지 뽑냐? 네 기? 네 기까지 뽑아줘. 일단 네 기까지. 상대방이 존나 쳐들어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응? 역으로 쳐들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입구에다가 캐논을 하나 지어줘. 그리고 드랍 올 수도 있잖아. 드랍. 어? 여기다가도 캐논 하나를 지어.
어, 이제 다크, 어, 가서, 어, 예를 들어 팀플이면은, 어, 한 마리씩 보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깔짝깔짝. 어, 나오지, 나오지, 나오지. 어? 야, 근데 지금 메딕이 있잖아, 메딕이. 메딕이 있다는 거 뭔 소리야? 스캔이 달렸다는 얘기지. 아카데미를 지었다는 얘기지. 어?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이 씨발. 근데 미친놈이 probe를 쫓아오잖아. 그건 컴퓨터라서 병신이라서 그런 거고, 너처럼. 아, 죄송. 아무튼 이렇게 아항 싹둑 one shot one kill이면 멍청해가지고 스캔을 안 뿌려. 아항 이렇게 하나씩 딱 썰어. 아, 씨발, 스캔 뿌렸지 지금. 왜, 왜 때려? 왜, 왜 스캔 뿌렸게? Firebat 때, Firebat 두 방이, 두 방이잖아. 그러면은 Firebat은 어? 그 뭐야 뭐야 Firebat은 두 방이기 때문에 어? 컴퓨터가 반응을 해. 컴퓨터도 응? 어쨌든 이렇게 막았지. 그리고 니 포, 어? 공업을 해, 공업. 토스는 공업이 짱이야. 그리고 캐논 하나 지어주면서 앞마당도 먹고, 이 와중에도 probe 계속 뽑아 그냥. 토스가 자원을 존나 잘 캐. 개사기야 진짜. 그게 사기야 토스가. 그리고 니특 어? 게이트 존나 안 지음. 이럴 때 앞마당 먹으면서 게이트 네 개까지 늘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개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먹으면은 여덟 개까지 늘려도 돼. 여덟 개까지. 팔 게이트 외워도 팔 게이트야. 어? 그리고 상대방이 쳐들어올 수도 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뭐야, 아까 여기까지 갔네. 어이씨, 터렛을 지어놨잖아. 아항 기모띠. 오케이. 벙커 때리면 스캔 뿌리겠죠? 아, 스캔 없나 보다. 오케이, 깨나 그냥. 그리고 스톰 개발하면서 하템을 두 개 뽑아, 두 개. 그렇지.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지금 게임 영상밖에 안 찍히고 있잖아. 병신이네. 어? Probe를 계속 뽑아. 어? 그냥 구두로 할게 씨발 존나. 어? 귀찮으니까. 설정하기가 귀찮아. 지금 미네랄 존나 남지. 지금 이때야 이때. Pylon도 지어주면서. 그리고 심시티. 어? Vulture가 오잖아. Vulture가. 이거 어떻게 두 개 취소해. Vulture가 올, 올 수도 있어. 여기다가 이렇게 pylon을 짓거나, 어? 이렇게 막아도, 이렇게 이렇게 막아두란 말이야. 못 오게. 아한 기모띠. 아, 블라인드를 걸어놨네. 개새끼가 뒤질라고. 됐지 이제. 그리고 봐봐. 이제 게이트 팔 게이트까지 늘려. 랠리도 다 찍어놓고. 그리고 곧 하템 개발되지. 오케이. Probe 다 옮겨줘 앞마당으로. 그리고 앞마당에도 이렇게 pylon 하나 지어둬.
연구 완료.
어? 알간?
그래서 probe는 이 정도만 찍으면 돼. 이제 너무 많잖아 지금. 응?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뽑으면 돼 팀플에서는 그냥. 템플, 템플 찍어주면서 이제 dragoon 사업도 해야지. Dragoon 사업 안 하면은 어 존나 개쓰레기니까 꼭 사업 찍어. 알겠냐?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리고 오케이. 어우, 블라인드 개 기분 더럽네. 또 zealot도 뽑아주고 dragoon 뽑아주고 zealot도 뽑아주고. 그리고 만약에 장기전으로 가지? 장기전으로 가면은 무조건 삼룡이도 먹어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삼룡이. 일단 아비터고 뭐고 토스는 물량으로 승부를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토스는 뭐? 토스는 물량. 오케이? 그 토스는 가스. 가스가 존나 중요해. 토스가. 가스가 많으면 토스가 진짜 개사기야. 씨발 진짜 개 욕 나올 정도로 개사기야. 오케이? 근데 컴퓨터 가만히 있지? 왜? 아, 가만히 있지? 아, 발업도 찍어줘. 발업도 찍어줘. 발업. 발업. 발업 찍어라. 응? 됐어. 이제 가르칠 게 없다. 지지. 진 거 아니다.